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십이일 오늘의 묵상 신명기 오 장 십일 절에서 이십일 절 우리가 회복해야 하는 첫 번째 신앙적 삶. 나의 반석이시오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오늘 묵상 말씀은 십계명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주신 신앙의 열 가지 계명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지켜야 하는 삶의 계명입니다. 십일 절 너희는 주 너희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지 못한다. 주는 자기 이름을 함부로 일컫는 사람을 죄 없다고 하지 않는다. 아멘. 그렇다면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는 것은 어떻게 부르는 것일까요? 어떻게 부르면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게 되는 것일까요? 창세기 사 장 이십육 절을 보면 셋의 아들 에노스 때에 사람들이 처음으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다고 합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나님의 이름 여호와를 가르쳐 주십니다. 여호와는 스스로 있는 자, 나는 나다 라는 뜻으로 하나님은 여호와란 이름을 통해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심을 밝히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름은 거룩한 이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시편 백삼 편 일 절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에스겔서 사십삼 장 팔 절 그들이 그 문지방을 내 문지방 곁에 두며 그 문설주를 내 문설주 곁에 두어서 그들과 나 사이에 겨우 한 담이 막히게 하였고 또 그 행하는 가증한 일로 내 거룩한 이름을 더럽혔으므로 내가 노하여 멸망시켰거니와. 아멘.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함부로 부른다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을 손상시키는 것입니다.
이는 결국 죄로 하나님의 거룩을 손상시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죄는 하나님의 거룩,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손상시키기 때문입니다. 입으로, 몸으로, 삶으로 저지르는 죄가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거룩을 손상시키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거룩한 이름입니다. 죄인된 인간이 감히 부를 수 없는 거룩한 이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 안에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게 되었습니다. 언제든지 자유롭게 무엇보다 삶이 어려울 때 부를 수 있는 권한과 자격을 부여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입니다. 성령으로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것으로 하나님을 위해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입도 주님께 드리고, 눈도 주님께 드리고, 손도 주님께 드리고, 생각도 주님께 드리고, 마음도 주님께 드리고, 건강도 주님께 드리고, 시간도 주님께 드리고, 돈도 주님께 드리고, 인생을 주님께 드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서 십오 절. 너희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라. 이것은 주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에게 명한 것이다. 너희는 엿새 동안 모든 일을 힘써 하여라. 그러나 이렛날은 주 너희 하나님의 안식일이니 너희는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된다. 너나 너희 아들이나 딸이나 너희의 남종이나 여종뿐만 아니라 너희의 소나 나귀나 그 밖의 모든 집짐승이나 너희의 집안에 머무르는 식객이라도 일을 해서는 안 된다. 너희의 남종이나 여종도 너와 똑같이 쉬게 하여야 한다. 너희는 기억하여라. 너희가 이집트 땅에서 종살이를 하고 있을 때 주 너희의 하나님이 강한 손과 편 팔로 너희를 거기에서 이끌어내었으므로 주 너희의 하나님이 너에게 안식일을 지키라고 명한다. 아멘. 그렇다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은 무엇입니까? 안식일을 어떻게 지키는 것이 거룩하게 지키는 것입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고 쉬기만 하는 것입니까? 외식도 안 하고 카페도 안 가고 운동도 하지 않고 티비도 보지 않는 것입니까? 가만히 누워서 쉬기만 하는 것입니까? 하루 종일 잠만 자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그러기에 바리새인들이 안식일에 병자를 고쳐주신 예수님을 미워하고 공격한 것입니다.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킨다는 것은 먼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예를 갖춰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것입니다. 마치 돌아가신 부모님께 제사하는 자들이 부모님이 살아계신 것처럼 정성과 예를 다하듯이 참 신이시며 우리의 구원이신 살아계신 하나님께 최고의 예를 갖춰 우리의 신앙과 삶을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구약시대 흠없는 온전한 제물과 최고의 예를 갖춰 하나님께 드린 제사가 이런 사실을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이미 보여주신 것처럼 사람에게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예배드린 것으로 하나님께 대한 경배와 경외심을 퉁치고 자기 오락과 세상적인 재미를 쫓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위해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이사야서 오십팔 장 십삼 절 십사 절 새번역. 유다야, 네가 안식일에 발길을 삼가 여행을 하지 않으며 나의 거룩한 날에 너의 쾌락을 일삼지 않으며 안식일을 즐거운 날이라고 부르며 주의 거룩한 날을 존귀한 날이라고 한다면, 그리고 이 날을 귀하게 여겨서 네 멋대로 하지 않으며 너 자신의 쾌락을 찾지 않으며 함부로 말하지 않으면 그때 너는 주 안에서 즐거움을 얻을 것이다. 내가 너를 땅에서 영화롭게 하고 너의 조상 야곱의 유산을 먹고 살도록 하겠다. 이것은 주님께서 친히 하신 말씀이다. 아멘. 십육 절에서 이십일 절. 너희 부모를 공경하여라. 주 너희 하나님이 명하신 것이다. 그래야 너희는 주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에게 준 땅에서 오래 살면서 복을 누린다. 살인하지 못한다. 간음하지 못한다. 도둑질하지 못한다. 이웃을 모함하는 거짓 증언을 하지 못한다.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못한다. 이웃의 집이나 밭이나 남종이나 여종이나 소나 나귀나 할 것 없이 너희 이웃의 소유는 어떤 것도 탐내지 못한다. 아멘. 주님, 신앙이 변질된 악하고 타락한 세상에서 우리의 신앙적 삶의 기본이 되는 십계명을 존중하고 지키고 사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의 땅에 주님의 평화를 내리시고 불의한 이 땅에 주님의 공의와 정의가 살아있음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